안녕하세요. 예, 올해 가을 김장 텃밭 한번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지금 요거는 씨앗을 직파해서 팔월 이십이일 날 씨앗으로 재배 중인 김장배추인데요. 포기가 상당히 들었습니다. 지금 아주 초기에만 살충제 한두 번 줬고요. 그 다음에 규산암 같은 걸로 지금 노균병이라든지 무름병 방역은 했는데 상태가 별로 좋진 않아요. 그래도 김장을 할 수 있겠네요. 지금 배추 잎을 보면 이렇게 다 노랗게 바깥 잎들이 별로 좋지가 않네요. 네, 곧 뭐 한 달 정도 후에 저희가 김장을 할 거라 뭐 김장을 하기는 하는데 배추가 그렇게 탐스럽게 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 힘든 와중에도 무가 많이 컸는데요. 요 무 뽑아다가 묵국 끓여 먹어봤는데 맛은 괜찮았어요. 김장도 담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무 잎을 보면 지금 이게 노균병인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잎이 노래지면서 무름병도 있었는데 무름병은 몇 그루 안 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잎이 노래지는 요렇게 요런 병이 노균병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고, 그래도 무는 크고 있어서 요거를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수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방역도 못하고 요대로 기르다가 수확을 해서 저장 들어가거나 김장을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도 보면 와, 무 많이 컸죠? 요 엄청 크긴 커요. 보세요. 네, 와, 진짜 올해 김장채소 정말 힘드네요. 이거는 수박무, 과일무를 심어 놓은 건데 속이 붉은색이 난다고 해요. 올해 처음 심어봤는데 많이 컸네요. 요 무는 십일월 초에는 수확을 해서 넣어야 돼요. 너무 추워지면 동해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장이 잘 안 되거든요. 야, 요거는 예쁘게 컸네요. 올해 무배추 정말 힘들거든요. 봄에 모종을 옮겨 놓은 대파인데 너무 간격이 촘촘해 가지고 대파가 너무 연하게 크고 있습니다. 대파도 여름에 벌레들이 오더라고요. 갉아먹는 벌레가 있고 애벌레도 있고 총채벌레도 있고 한 두 번 정도 방역을 한 것 같아요. 여름하고 초가을하고 해서. 네, 올해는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 김장갓이 요렇게 있는데요. 와, 저 뒤에는 상추도 있는데요. <laughs> 이 김장갓은 이제 겉잎 따내고 속잎만 쓸 거고, 이 정도면 김장 충분히 하고도 남습니다. 이거는 이제 구월 초에 파종을 해서 솎아내면서 지금 기르고 있는데 그래도 김장할 정도는 되네요. 구월 초에 선선해졌다고 남아도는 상추 씨앗 파종했는데 와, 이거 찍는다고 나왔더니 너무 싱싱하고 부드럽게 생겼네요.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보세요. 와, 상추는 한여름에는 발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기온이 좀 내려가는 구월 초중순 이때 파종을 하면 발화도 잘 되고, 야, 잘 크네요.
당근도 비 엄청 맞고 그늘에 있었고, 요거는 제가 지금 당근 캐다가 당근 채를 좀 안 컸을 거, 오, 많이 컸다. 비가 얼마나 왔는지요. 쪼개졌잖아요. 지금 이게 두 달 조금 더 됐어요. 몇 개만 캐다가 당근 채 해가지고 밥 비벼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이게 팔월 중순경에 심었던 것 같아요. 음, 김장 쪽파인데 상태가 별로 안 좋죠. 잎 끝이 마르고, 이거를 잘 살펴보니까 총채벌레 같은 벌레도 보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칼슘 결핍이라든지 그런 증상도 있는 것 같고, 정확하게 진단을 못 하겠어요. 아무튼 김장은 할 수 있겠는데 이 쪽파 상태는 올해 김장 채소들이 다 어렵네요. 저기 무 잎을 한번 보세요. 저 노랗게. 무는 많이 컸는데 잎이 저렇게 노래지더라고요. 아이고, 수확할 때가 다 돼가지고 손도 못 대고. 예, 오늘 김장 채소밭 한번 텃밭 둘러봤습니다. 감사합니다.